아세아 ss기 판매합니다. 구매 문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판매물품 아세아 ss기 판매합니다. 장비위치 충남 금산. 판매자 금산종합농기계 이경태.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세아 ss기 적재함 포함 판매합니다. 점검 수리 완료되었습니다. 도색 안했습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 가격 팔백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사사일이 오삼팔삼. 바로 사용 가능합니다. 전국 화물 배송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 전화 문의 주세요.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